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비가 와서 어, 대구 월드컵 경기장 인공암벽장 왔는데, 어, 날씨로, 날씨 예보상으로는 별로 안 춥다고 했는데 바람이 좀 많이 불고 비가 와서 그런가 훨씬 더 체감은 많이 추운 것 같습니다. 오늘 난이도 코스 좀 해보고 그 다음에 동호 스피드 루트 연습 좀 하고, 어, 몸 상태를 봐서 어, 날씨가 너무 추우면 대구 시내에 있는 인공암벽장 가서 bouldering 좀 하다가 귀가하는 걸로 잠정 생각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일 쉬워 보이는, 날씨가 추운 관계로 제일 쉬워 보이는 노란 코스로 한번 워밍업을 해보겠습니다. 나이스. 그래도 충분히 안 쉬어지나? 오, 바람에 가자. 또 쉬어지네. 나이스.
카푸치노 맛이 어떨지 기대됩니다. 근데 설탕이 없어서 단맛은 기대하기 어렵, 기대하지 말고요. 자, 카누와 라떼 조화가 어떻게 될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와, 오늘 어, 대구 월드컵 외벽 날씨가 너무 춥고 바람도 불고 비도 내리고 손도 시리고 어, 그래서 시간은 좀 남아 있어서 이제 대구 시내에 있는 동성로 클라이밍 센터 가서 음, bouldering 과제 좀 풀어보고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봬요. 와, 영 점 오 밀리미터 차이로 열립니다. 네, 동성로 클라이밍 센터 도착했습니다. 우리 Rock Odyssey 브이투보다 훨씬 더 넓습니다. 자, 동호 브이원 루트 과제 fresh 도전. 오케이.
인스타 영상으로 봤어요. 지에 타고 가는 있던데. 형, 이거 나 그립지에 사이코다.
나이스. 맨발 딱 찍어놓고 오른발 발짝 안쪽으로. 그렇지, 정확하게 데드 포인트. 어, 그것도 좋은 방법이네. 나이스. 김무섭 친구 다시 브이비 도전. 아, 브이원 도전. 나이스.
아, 그거 아니다. 그 위에다 바로. 초록이다. 우리는 연두가 아니다. 그거 아니다고. 발도 그거. 오른손. 오, 바로 가나요? 오, nice. 발 없다. 그쪽에 발 없다. 아, 그거 맞다. 그래. 왼쪽에. Nice. 근데 빨간색 브이 쓰리 루트 과제 조금 전에 한번 플래시 실패하고 다시 second 두 번째 도전 해볼게요.
유라, 유라가 제일 유라 쪽은
Nice.
진짜 빡세다 그래.
한 마리 하셔야 되는데요.
Rock Odyssey 브이 쓰리 보고 그대로. Nice. Heel 걸어도 되겠다. 오, heel 안 걸고 좋아. 플래시 하겠다. Nice. 끝까지 허리. 아, 오른발이 너무 빨리 떨어졌다. 두 번째 완등 과제. Nice. 자, 동호. 가장 밸런스나 파워, technical 측면에서 어, 제일 괜찮은 루트로 보이는 검정색 루트 한번 해볼게요. 발 바꿔서 저쪽으로 toe 걸어야 돼. 응. 그래, 손이 내려와야 돼. 오케이. 좋아. 그렇지. 저쪽으로 그냥 바로 잡아. 저거 바로 잡아. 그렇지. 발로 가면 돼. 오케이. 거기서 잘해야 돼.
오케이. 오른발 정확하게 딛고. 너무 많이 들어갔다. 오른발 바깥으로. 오른발 너무 많이 들어갔다. 안쪽으로. 그 다음에 왼발 toe 걸어야 돼, 나갈 때. 그렇지. 응. 자, 이번에 완등해보자. 정확하게 보고. 나이스. 오케이. 정확하게, 왼손이 정확하게 들어가요. 하나, 둘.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완등. 동성로 센터에 한 시간 반 운동했는데, 자, 운동은 문제 좀 어떤 것 같아?
어, 좀 쉬운 건 쉽고 전체적으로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난이도 표시에 비해서 좀 많이 어렵죠? 어. 문섭이는 어때?
와, 저는 정말 어려웠습니다.
어, 땀을 막 빨빨 흘리고 있습니다.
파이팅 하십니다. 파이팅!
이제 다 끝났는데요. 정리할 건데요. <laughs> 자, 아, 우리 가려고 하니까 여기 동성로 센터에서 또 무료로 커피를 주시네요.
네요.
자, 맛있게 커피 드시고, 자, 피로를 푸세요.
저희 콘텐츠
네.
좋은데요.
원래 공짜 커피는 맛있습니다.
수고하세요. 또 올게요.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자, 동성로 클라이밍에서 운동 마치고 나와서 어, 주차장 가는 길에 어, 배가 고프니까 간단하게 좀 어, 요기를 좀 하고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구 동성로 젊음의 거리, 이제 밤이 되려고 하니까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리네요.
아, 동성로에서 유명한 떡볶이 집인가요? 비 오는데도 막 사람들이 막 줄을 서서 먹고 있습니다. 와, 주문하자마자 삼십 초도 안 돼서 그냥 배달해 주네요. 와, 정말 빠릅니다. 초스피드. 아, 동성로 분식집 맛 어때? 동호는 만두가 제일 맛있지? 와, 진짜 만두 갖고, 그 다음에 오뎅도 갖고, 아, 김밥도 진짜 맛있어. 음, 어. 동성로 하면 빠질 수 없는 이름, 김광석 가수. 아, 여기 기념비도 있네요.